오늘 출고되는 이동식 주택은 안성으로 출발합니다. 주택 한 동이 설치되고 나머지 한 동도 도착을 하여 연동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주택이 설치됨과 동시에 바쁘게 배관 작업도 진행 중이고 기초 콘크리트 타설이 안 되어 있는 빈 공간은 단열재로 충진합니다. 단열재를 충진한 후 벽돌을 쌓아 미장 작업으로 마무리합니다. 기초와 주택 부분에 떠있는 공간은 우레탄 폼으로 충진 후에 사충 작업을 합니다. 주택과 기초는 기역자 화순으로 용접하여 결속하여 마무리합니다. 주택 연동 작업이 마무리되고 데크도 설치되고 미비한 부분이 정리되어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동식 모듈 주택이 지속가능한 저비용 고효율 대안주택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에서 고객님의 꿈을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일오이이 공팔일칠로 전화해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